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시간에는 스템스티치 한번 놓아보려고 해요. 스템 스티치도 어, 꽃수에서 많이 놓는 스티치니까 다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먼저 동그라미 하나 그려놨는데요. 뒤에서 가장 중앙에서 어, 뒤에서 아, 바깥으로 나와서 우리 잘 아는 French knot stitch를 하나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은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거기서 한 번 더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운데 중심 하나만 넣, 넣으시고요. 한 땀, 한 땀을 떠주는데, 자, 이렇게 뒤에서 나와서 한 땀 지점 부분에 바늘을 다시 넣고 하면 고리가 생기죠? 그 고리 안으로 바늘이 나올 거예요. 가운데 지점에 바늘이 나와서 그 고리는 바늘 바깥, 원 바깥 부분으로 향하게 해준 상태에서 실을 빼주시고 너무 꽉 빼지 마시고 살짝 여유를 주셔야 꽃의 볼륨감이 잡히니까 그것만 염두에 두시고 자수를 놓으시면 되겠어요. 또 한 땀 지점에 바늘을 넣고 아까 땀이 끝난 끝 지점에서 다시 바늘이 나오면 돼요. 그러면 딱 반 지점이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 왠지 우리 전에 놓았던 아웃라인 스티치랑 약간 비슷한 모양이죠. 그때는 음, 고리, 고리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놓이게 해서 했어요. 그 방향만 틀리지 방법은 거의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원의 바깥 부분에 고리를 넣고 아까 했던 땀 바로 뒤에서 나오면 되는데 아웃라인 스티치처럼 정확하게 그 선에 맞춰서 나오실 필요는 없고요. 꽃 모양을 봐가면서 바늘을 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잡아당겨 주시고요. 그 고리 모양의 실을 한 손으로 잡고 하시면은 실이 돌아가지 않아서 좀 편해요. 음, 스툴이 좀 고정되어 있는 스툴로 할 경우는 참 좋은데 지금 스툴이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서 두 손으로 다, 두 손을 다 쓰고 있어서 제가 실을 잡지 못하고 있는데 그렇게 잡고 하시면 훨씬 실이 돌지 않아서 좋으십니다.
자, 이 방법으로 해서 계속 똑같이 돌아가시면 되는데 한 단 한 단 떠갈 때마다 한 땀의 크기가 길이가 길어지겠죠. 그 길이를 맞춰가면서 계속 돌려주시면 예쁜 꽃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하나를 꽃수 stem stitch로 놓아봤고요. 옆에다가 하나를 더 놔볼 거예요. 이번에는 가운데 French knot stitch를 하나가 아닌 여러 개를 한번 놓고 그 테두리를 stem stitch로 해볼게요. 그 느낌이 하나를 했던 거랑 또 여러 개를 했던 거랑 또 다른 느낌이 들려, 들어지거든요. 자, 이렇게 실을 바늘에 감아서 놨던 반, 반, 실 옆으로 넣어서 빼주면 French knot stitch가 되죠. 그 스티치 몇 개를 놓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French knot stitch를 세 개 정도 놓아 주었고요. 그 주위를 이제 돌면서 stem stitch 놓아줄 거예요. Stem stitch는 다른 색상으로 해서 한번 놓아 볼게요. 잘 보이도록. 아까와 똑같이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스티치 놓아봤는데요. 노란 수술이 나온 것처럼 이렇게 보이니까 옆에 있는 하나의 수술만 했던 것하고는 또 느낌이 틀리죠. 그래서 음, 실 이런 색깔에 따라서도 또 같은 수인데 틀려 보일 수가 있어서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많이 해보셔야 응용이 많이 된다는 거. 그리고 지난번에 스팀 저기 어, spider web stitch 했을 때도 그냥 spider web만 했을 때와 가운데 French knot 했을 때 느낌이 틀린 것처럼 이번에도 그렇게 해보니까 느낌이 완전히 틀린 꽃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응용을 많이 해보시면은 재미, 재미있는 수가 또 나올 수 있으니까 많이 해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가운데에다가 음, French knot stitch를 더 많이 네 개 정도 놨어요. 그리고 실을 진한 색과 그라데이션 된 좀 흐린 색을 섞어서 세, 네 줄, 두 줄 이런 식으로 섞어서 수를 한번 나와 볼 텐데요. 또 실이 이렇게 혼합되어서 나오면은 글라이, 그라데이션 한 거랑은 또 틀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하나 추가로 하나를 더 나와 볼게요. 여러분들이 어떤가 한번 느낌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꽃도 만들어 봤어요. 동영상에서는 음, 그 느낌이 확 살지는 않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느낌이 다 달라요. 세 가지가. 그래서 실의 굵기나 실의 종류, 그 실의 색상에 따라서 많이 변화가 있으니까 여러 가지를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쁜 작품 만드시고요. 지금 요곳에다 가운데다가는 French knot으로 열매를 만들고 가생이에 나뭇잎을 하면 하나의 작품도 될 수 있어요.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